예, 오늘은 거룩한 낭비, 사랑의 헌신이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사랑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사실 대중가요에는 사랑에 대한 정말 무수한 표현이 나옵니다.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laughs> 좀 연식이 드신 분들은 다 아시네요. <laughs> 우리 젊은 친구들은 모를 겁니다. <laughs> 네, 사실 뭐 저 대중가요를 즐겨 듣지는 않지만 뭐 가요의 대부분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노래들은 사랑의 어떤 깊이, 능력, 뭐 힘 이런 것보다는 사랑에 대한 한탄입니다. 사랑이 어떻게 변하냐, <laughs> 사랑은 괴롭다 등등 사랑이 너무 잘 흔들리게 표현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사랑이라는 건요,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감정이고 가장 위대한 행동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작가인 빅토르 위고는요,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신의 얼굴을 보는 것이다라는 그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정말 사랑이라는 것은 위대하고 우리의 변화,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맛있고 건강한 음식은 어떻습니까? 손이 많이 가는 것처럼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수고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점점 쉽고 편하고 빠르게 사는 일에 익숙해져서 많은 수고를 해야 하는 일을 잘 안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랑도 정말 수고해야 되고 숙성시켜야 되는 것인데 사랑도 편하게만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불편하고 힘든 사랑은 아예 하려고도 하지 않고 시도도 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정말 요즘 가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랑, 사랑, 사랑 정말 지겨울 정도로 노래를 하는데 사실 오늘 우리 이 시대는요, 진정한 사랑은 점점 찾기 힘든 사랑에 정말 목마른 시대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드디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셨다. 이제 우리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는 삶의 희망이 비춰졌습니다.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희망이 비치니 얼마나 살맛이 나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좋았겠습니까? 반면에 예수님의 등장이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요, 이제는 자신들의 권위가 예수로 인해서 추락할 것이다라는 위기감을 갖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대놓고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예수님이 그들과의 불필요한 마찰을 피해서 빈들 가까운 에브라임 동네에 가서 거기 머무셨다고 했습니다. 근데 언제까지 머무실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궁극적 사역은 십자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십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나사로가 살고 있는 예루살렘 근처의 베다니를 방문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는 사실 지금 이것은요, 최후의 만찬 같은 잔치였습니다. 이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간다 한다면 이제 예수님 앞에는 엄청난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이렇게 힘든 사역을 앞에 놓고 고난 가운데 있는데 아무도 그것을 몰랐다는 겁니다. 예수님 오셨다고 그저 즐겁게 잔치를 벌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마리아가 비싼 향유를 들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습니다. 근데 그 옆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이걸 보고는요, 마리아의 헌신에 눈이 간 것이 아니라 어디에 눈이 갑니까? 그 향유에 눈이 갑니다. 얼마나 계산이 빠른 사람이든지 이 가룟 유다는 단번에 이 향유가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를 알아냅니다. 그거 삼백 데나리온은 넘는 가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노동자가 하루 버는 품삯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돈이냐면 거의 일 년치 연봉에 가까운 정말 큰 돈입니다. 가룟 유다의 눈에는 지금 이 마리아가 그 큰 돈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차라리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좋지 않겠냐면서 따집니다. 언뜻 보면 가룟 유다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아주 정의로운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가룟 유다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가 돈궤를 맡은 사람으로 마리아가 그거를 그 돈궤에 넣으면 자기한테 떨어지는 것이 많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예수님 발에 향유로 쏟아붓기 때문에 속된 말로 하면 자기한테 올 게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아쉬워서 안타까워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이 현장에 있었다 한다면 나한테는 어떤 게 더 눈에 먼저 들어왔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마리아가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바-, 발에 부었을 때 아마 <laughs> 머리털로 닦는 건 별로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그거는 그렇게 돈 들어가는 일 아니니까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정말 그 비싼 향유가 바-, 흘-, 땅으로 흙바닥으로 흘러가는 것을 봤을 때 그 마리아의 헌신이 나의 눈에 감동으로 다가왔을까요? 아니면 아, 저 비싼 향유가 그냥 땅으로 흘러 들어가네, 이게 내 눈에 들어왔을까요? 아마 우리 대부분요, 야, 저 돈이면 우리 집 고물 냉장고 바꿀 수 있을 텐데, <laughs> 세탁기에다 건조기도 살 수 있을 텐데, <laughs> 아니 조금 더 보태면 새 차도 한 대 뽑을 텐데, 인간적인 생각이라면 이런 생각들이 머리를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돈 하면 항상 어떤 단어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사실 돈 하면 우리는 항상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데 이 돈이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는 오늘 돈을 욕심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용합니까? 헌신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 하면 돈 많이 벌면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보면 돈을 많이 버는 사람, 잘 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돈을 잘 쓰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잘 쓴다고 하니까 자기 쓰고 싶은 대로 막 쓴다라는 그런 의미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잘 쓴다라는 것은 필요한 곳에 필요한 때에 의미 있게 돈을 쓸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가장 값지게 돈을 써본 때가 언제지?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 머리에 떠오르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살면서 내가 가장 값진 돈을 받아본 기억이 있으시나요? 여러분, 이 값진 돈이라는 것은 돈의 액수가 많고 적음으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값진 돈은 그 돈에 담긴 의미에 따라 판단이 됩니다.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값진 돈은 언제, 언제였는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 이천팔 년에 교회 개척했습니다. 근데 그때 교회를 개척했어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제가 학생 비자였습니다. 뭐 영주권이 안 나왔으니 아이 학비도 내야 되고 뭐 렌트비도 비싸고 하여튼 뭐 서-, 살아보셔서 알겠지만 호주에서 영주권 없이 살아간다라는 게 얼마나 돈이 많이 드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사실 좀 그렇게 부유한 집안은 아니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집안에서 저도 자랐기 때문에 돈 걱정을 별로 하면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태어나서 정말 처음으로 호주 와가지고 돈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편지가 오면 걱정입니다. 뭐, 맨 청구서지요. <laughs> 뭐 내라 뭐 내라 청구서가 날라오는데, 여러분 그 청구서의 무게가 그렇게 무거운지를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이 돈을 어떻게 메꿔 갈까, 저 돈을 어떻게 메꿔 갈까, 이게 제 걱정이었습니다. 솔직히 부끄럽지만 목사로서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교회를 잘 세워갈까, 이거는 <laughs> 둘째치고요, 어떻게 하면 하루하루 이 돈을 메꾸며 살아갈까 걱정이 정말 굉장히 많았습니다. 정말 금식기도가 절로 되더라고요. <laughs> 그냥 밥맛이 없더라고요. <laughs> 정말 먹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 많은 돈을 헤쳐 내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돈 걱정에 짓눌려 있던 저에게 정말 한, 어느 날 갑자기 한 통의 빛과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청년부 전도사 시절에 가르쳤던 한 자매가 연락이 왔더라고요. 오랜만에요. 어, 웬일이냐 그랬더니 자기가 지난 이 년 동안 저를 위해서 적금을 들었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웬 적금? 저 호주 간다는 얘기 듣고 아마 한 목사님 저희가 한번 개척하시지 않을까? 그럼 개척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 호주 간 때부터 조금 조금씩 적금을 들었는데 그게 만기가 되어서 다 찾았답니다. 그래서 목사님 좀 보내드리려고 한다고. 여러분 액수가 궁금하시죠? <laughs> 액수는 안 밝힙니다, 제가. <laughs> 여러분 그 청년이 뭐 한 달에 뭐 수백만 원씩 적금 모았겠습니까? <laughs> 몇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한 심정으로 이 상황에서 얼마야? 제가 여기에 눈이 멀었다 한다면 전 정말 목사 하면 안 될 사람이겠지요. 얼마인지도 물어보고 싶지 않았고 그 마음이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 마음이 정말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하더라고요. 이 년 동안 저를 위해 준비해서 주었다라는 그 마음이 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한 달에 만 원이면 어떻게, 천 원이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솔직한 심정으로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아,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조금 조금씩 적금 들어서 저 사람을 줘야지라는 생각. 여러분 평생 살면서 정말 나를 위해서 적금 드는 일도 힘든데 누군가를 위해서 적금을 든다는 일, 어, 저가 정말 제 마음 가운데 너무 큰 감동이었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여러분 자기 욕심, 이익을 앞세우는 사람에게 이처럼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힘들지 않게 돈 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 힘들게 번 돈을 자기 좋은 일이 아닌 남 좋은 일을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어떤 게 사랑일까? 여러분 남 좋은 일에 쓰는 돈이 사랑이더라고요.
나 좋은 일에 쓰는 돈은 욕심이지만 남 좋은 일에 쓰는 돈은 정말 사랑이더라고요. 솔직한 심정으로 그때 그 돈 받고도 저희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이 <laughs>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일부분 해결됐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돈으로 돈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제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더라고요. 살아갈 힘이 없었습니다. 살아갈 일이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받고 나보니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앞으로 내가 정말 살아갈 수 있을까? 이곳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정말 이 교회가 살아 버텨낼 수 있을까라는 뭔가 회의와 두려움이 정말 한순간에 사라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예비하셨구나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부터 어떤 기대가 또 생길까요? 앞으로 엄청난 어려움이 또 오겠지만 그래도요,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이겨낼 만한 사람을, 사랑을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이 없을 때는 두, 미래가 막막하고 두려웠는데 믿음을 갖게 되니까요, 미래에 대한 설렘을 갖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것을 또 주실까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저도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것을 생각하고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값진 돈을 흘려보내는 삶, 그게 얼마나 복 있는 삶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값지게 흘려보내는 삶, 그게 어떤 삶인지를 한번 좀 고민해 보십시오. 내가 열심히 사는데, 노력하며 사는데도 왜 행복하지가 않지, 만족스럽지가 않지? 여러분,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 나만을 위해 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나 자신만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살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그래도 정말 사르밧 과부가 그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엘리야에게 준 것처럼 한 번쯤 여러분, 나의 그 피 같은 정말 돈, 정말 생명 같은 그것을 한 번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헌신을 한 번쯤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분명합니다. 가장 어려울 때 드리는 그 헌신을 하나님은 가장 크게 기억하시고 가장 값지게 돌려주십니다. 여러분, 많이 번 다음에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우리한테 뭐 많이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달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돈이 많아지면 마음을 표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돈이 없을 때에는요, 마음을 표현하기가 힘들지만 또 쉽습니다. 여러분, 정말 자, 어려울 때 드리는 그 값진 그 작은 헌금 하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거 드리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의 작은 것 하나 떼어서 하나님 앞에 한번 드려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곳에 정말 삼십 배, 육십 배의 결실을 맺는 축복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눈앞에 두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 아무도 그 죽음에, 죽음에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것이 마음 한편으로 서운하셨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헌신합니다. 여러분, 그 헌신이 지금 예수님의 마음을 채웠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기 욕심에 마리아에게 뭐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마리아를 칭찬하십니다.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여러분, 사랑은 거룩한 낭비라고 합니다. 계산하고 따지는 사람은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랑은 아낌없이 주고 나누고 베푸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시절에 많이 불렀던 찬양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이 가사를 정말 누가 쓰셨는지 참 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사랑의 비밀을 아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알까요? 이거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아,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값진 능력, 힘 있는 능력, 그거 헌신입니다. 사랑의 헌신입니다. 사랑의 섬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정말 이것을 맛보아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이런 얘기하면 괜히 나 부려먹으려고 하나? 그런, 그런 오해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을 받아본 분들은요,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은혜로운 것인지, 능력 있는 것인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은혜교회는 사실 여러분, 사랑의 헌신과 수고를 하는 분들이 곳곳에 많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시는데요? 이러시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헌신을 안 하셔서 모르시는 <laughs> 겁니다. 그런데요, 맞아 맞아 많아 많아 그러시면 여러분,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해본 분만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은혜교회 예배드리고 이렇게 가는 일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이 예배드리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수고와 헌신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밥을 한 끼 먹어도 여러분, 그 한 끼 먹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거 차려야지요, 치워야지요. 하다못해 여러분 설거지 하시고 나오면 그릇도 물기도 닦아야 되는데 행주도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행주 누가 갖고 오는지 아세요?
<laughs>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laughs> 매주마다 행주 들고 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작은 것 하나하나 다 수고와 헌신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러한 수고와 헌신들, 여러분, 그 수고하고 헌신하는 분들 다 자기의 시간, 돈, 수고를 어떻게 보면 거룩한 낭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낭비가 그 삶을 힘있게 만들고 감사하게 만들고 은혜가 넘치게 합니다. 오늘 자비목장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한 달에 거의 한 번씩 드리는 헌신 예배지만 여러분, 헌신 이 단어를 한 번쯤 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좀 되새겨 볼 수 있으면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리아는 비싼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부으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헌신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주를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님께 달라는 기도는 정말 무수히 많이 하지만 정작 주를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드릴까? 이걸 거의 생각하지 못하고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 헌신에 인색한 마음에는요, 사랑이 숨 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숨쉬지 못하는 마음에는 행복이 깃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기도 제목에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가장 좋은 방법, 여러분, 금식기도 아닙니다. 철야기도 아닙니다. 나 이거 기-, 응답하실 때까지 이 자리에서 물러가지 않겠습니다. 고집 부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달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뭘 드릴 수 있을까요? 한번 질문해 보시고 정말 작은 것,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와 같은 작은 것이라도 한번 드려보십시오. 여러분, 부모가 자녀가 부모한테 와서 맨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러면 부모, 부모도 짜증납니다. 그런데 자녀가 어느 날 문득 와가지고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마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가져왔어요 라고 한다면요, 부모 마음에는 무슨 생각이 들까요? 저 녀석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저, 저 녀석한테 필요한 게 뭘까? 부모가 찾아서 구하지 않아도 그 필요를 다 채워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 복을 받는 비결, 여러분 엉뚱한 데서 찾지 마십시오. 뭐 몇 시간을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더라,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사투를 벌려 기도했더니 축복받았더라, 여러분 이런 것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차라리 무릎 꿇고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될까요? 나는 정말 가진 것이 없는데, 정말 나는 드릴 것이 없는데, 정말 그래도 정말 이 부족한 것이지만 주님, 내가 주를 위해 드리겠습니다. 내 이 작은 시간, 이 작은 헌신 주님을 위해 드립니다라고 여러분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내어드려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제목이 수백 가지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일일이 하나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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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의 머리털까지 헤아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도 넘치는 축복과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오늘 최고의 세상 말로 하면 투자를 한 것입니다. 마리아가 뭐 주님한테 와서 뭐 달라고 했습니까? 뭐 구했습니까? 하지만 주님은요, 자신의 장래를 준비한 그 마리아의 삶을 기억하라고 하셨고 남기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서 거룩한 낭비, 사랑의 헌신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의 거룩한 낭비를 통해서 사랑을 알고 느끼고 깨달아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넘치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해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을 받는 비결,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삶의 비결은 하나님 앞에 무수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세요 주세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작은 마음을 담아 내가 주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를 고민할 수 있는 그 거룩한 헌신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자비목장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말로 드리는 헌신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거룩한 헌신자로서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거룩한 헌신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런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